변호사님, 저는 요즘 왜 야근을 해야 하는지 알겠어요. 야근이 아니더라도 산책을 하거나 쉴 때도 사건 생각이나 이런저런 생각을 하는지 알겠어요.
기대되는데? 내 생각과 같은가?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은 알지요. 제가 공부는 잘하잖아요. 그런데 공부를 잘하려면 다른 사람들 생각하는 것보다 아주 훨씬 시간을 많이 들여야 하거든요. 그리고 책상 밖에서도 공부에 관해 이런 생각 저런 생각을 계속 해야 하거든요. 사건 해결도 마찬가지 같아요. 시간을 많이 들이고 사무실 밖에서도 사건에 대해 이런 생각 저런 생각을 계속해야 결과가 좋아지기 때문이지요.
내 생각과 같군. 그래, 항상 사건 생각해야지. 그래서 말인데 부사장인 아들이 갑자기 주주총회를 열어서 아버지를 대표이사에서 해임한 사건 말이야. 직무집행을 정지시키는 가처분 준비해줘.
다음 주에 상대방 만나서 협상하기로 하지 않으셨어요? 협상이 잘 되지 않겠어요? 아들도 제 정신이면 이런 식의 비합리적인 행동은 결국 회사에도 자신에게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잘 알지 않겠어요?
협상이 잘 되지 않을 거야. 일반적으로 상대방이 비합리적인 행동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였을 때 상대방은 왜 그런 행동을 한 것 같아?
뭘 몰라서 그런 것 아닐까요? 뭘 모르는 것을 알려주면 되지 않을까요?
물론 그 사람이 정보가 부족한 경우도 있어. 이때는 적절한 정보를 알려주면 해결되지. 가벼운 일상에서는 이런 경우가 있어. 그러나 협상에서는 이런 경우가 드물어. 대부분은 정보를 충분히 가지고 있어.
정보가 충분히 있으면서도 왜 비합리적인 행동을 할까요?
비합리적으로 보일 뿐 상대방은 나름대로 합리적인 경우가 많아. 다만 상대방은 내게 보이지 않는 독특한 규칙과 독특한 입장이 있기 때문이지. 협상론 레슨 일곱 번째. 상대방은 비합리적인 것이 아니라 내가 보지 못하는 독특한 규칙과 독특한 입장이 있기 때문이다.
주주총회를 열어서 아버지를 해임한 상대방도 독특한 규칙과 독특한 입장이 있어서 그렇다는 것이네요.
그렇지. 정보의 부족인 경우는 드물어. 뭘 몰라서 저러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지만 사실은 다 알고도 그러는 경우가 대부분이야. 회사에서 이렇게 주총을 무단으로 개최하고 경영권 분쟁을 일으키면 자기부터 손해라는 정보는 잘 알고 있어.
상대방의 독특한 규칙과 독특한 입장이 있겠네요. 우리 사건에서 그것이 뭘까요?
나도 몰라. 그런데 적어도 협상으로 해결되지 않을 것으로는 충분히 짐작이 돼. 우리 의뢰인과 상대방은 부자지간이잖아. 이렇게 무모하게 주주총회를 열고 대표인 자기 아버지를 해임한 것을 보면 오랫동안 묵혀둔 어떤 사연이 있을 거야. 부자지간에 묵혀둔 어떤 사연이라면 한두 번의 협상으로 해결할 수가 없을 거야. 예를 들어 아버지가 오랫동안 아들을 존중하지 않아서 아들의 열등감이나 자존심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이라면 이것은 협상으로 해결될 일이 아니지.
협상을 하면서 아들의 기여를 인정하고 존중하며 체면을 세워주면 안 될까요?
내가 말을 간단히 열등감, 자존심이라고 해서 그렇지. 이것은 간단히 해결될 문제가 아니야. 이 회사에서 두 사람이 겪은 이십 년의 세월을 우리가 해결해 줄 수는 없어. 소송을 계속해서 회사가 파국에 이를 정도가 되어야 해결 방법이 보일 거야.
그러니 협상은 실패할 것이고 우리는 아들의 직무집행을 정지하는 가처분을 할 수밖에 없을 거야. 미리미리 준비하자고.
미리 준비는 할게요. 근데 제가 공부를 좀 잘하잖아요. 공부를 잘하려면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 있어요. 이 공부를 하는 것이 내 인생에 어떤 의미가 있나? 이 공부를 하는 것이 맞나 등 공부 자체에 대해서 자기 인생의 관점이나 자기 목표의 관점에서 메타인지적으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좋은 말이야. 나도 동의.
중요한 질문 드리겠습니다. 미리미리 하는 것은 좋지만 직무집행을 정지시키는 가처분, 수임료는 받으시고 제게 일 시키시는 건가요?
아, 깜빡했군.
에헤이, 수임계약 체결하시고 제게 일 시키시는 것이 어떨까요? 메타인지적으로다가 수임료 생각 없이 일단 일만 생각하는 변호사님의 독특한 규칙, 제게는 매우 비합리적으로 보입니다.
역시 공부 잘하는 친구는 다르군. 그렇게 할게. 내가 변호사는 잘 뽑았어. 참, 합리적이야. 독특하게 합리적이야. 참.